스스로 변화하는 건 역시 이 트렌즈 프로젝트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인데요.
바닷가로 엄청난 폐기물들이 몰려와요.
저를 마중하러 나오고, 네, 밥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때로는 아주 좋은 숙소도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런 공론장이 아주 많이 펼쳐지면 펼쳐질수록 그 해결책이 좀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생활정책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쓰레기 문제죠. 모든 권력은 공부하고 실천하고 행동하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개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동료 여러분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말씀드리면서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나이대가 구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분리배출 로고가 너무 작아서 어르신들이 방법을 알아도
환경 문제랑 어떤 경제 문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니까 결국엔
맞춰보시면 휴지 같은 거 하나씩 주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방송까지 나오고.
저희도 방송에 나왔어요.
버리는 방법을 통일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학교 외에서 뭔가 받았던 교육기관 외에서 자기가 습득한
지구를 10바퀴 반 돌 만큼이 소비가 되고 플라스틱 컵은 쌓았을 때 지구에서 달까지 도달할 수 있는 만큼의 양. 친구 손 붙잡고 한번 같이 도전해보시고요. 왜 해야 되는지 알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그냥 차근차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고 또 그것을 자신들이 갖다 써주면
이제 카페마다 로고가 박혀있는 게 있는데 그것조차도 재활용하는 데 방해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작은 것들을 모아서 뭉탱이로 버리면 수거가 될 확률이 높아지나요?
아무래도 그렇죠.
어떤 고충들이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족이 함께 실천하는 데 있어서 소규의 성과와 나름의 또 한계점들을
재료 통일에 대한 주제를 선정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어떻게 생산을 해야 포장지를 다시 재활용하고
헷갈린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누가 이거 좀 현장에 정리해주면 안 되냐 이런 얘기가 좀 많이 보이잖아요.
코끼리 상아로 만들었어요, 그 당시에. 이 상아를 대체할 만한 물질을 갖고 오는 사람한테 1만 달러를 주겠다. 이 이름을 따서 지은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베이클라이트가 오늘날의 플라스틱을 만든 최초의 합성 수지가 되죠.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네.
지구 지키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깨끗한 거리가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쓰레기 얘기만 하면 너무 재밌더라고요. 해결할 문제가 많다는 게 좀 설렘과?
실제로 그게 가능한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들은 조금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일주일에 우리가 페트병 몇 개를 쓰고 뭐 이런 것들을
보는 시각이 넓어졌다고.
여기 바닥에 좋다. 이거 드라마네 완전. 시민들 인식 확산 차원에서 예를 들면 교육이라든가 이런 방송 뭐 컨텐츠라든가 만들면 훨씬 더 아주 좋은 발표가 될 것 같아요.
성인이 돼서도 안 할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교 쪽에 조금 핀트를 맞췄고요.
평상시에 좀 분리배출에 대한 것들 좀 잘 하고 있었던 편이었어요?
네.
오. 교육하시면 되겠는데?
머릿속으로는 아 이거 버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분들한테도 좀 의미 있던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인터뷰했던 게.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엄청난 희망을 느꼈어요.
그럴 때는 사회적으로 공유되는 이런 시스템이 있어야.
이거는 이렇게 버리시면 안 돼요.
네.
다시 가져오라고.
안내해 주시면.
<laughs>